집에 빗물이 새고 있었습니다. 와, 밖에만 비가 많이 오는 줄 알았는데. 아, 비가 오는데 왜 안 들어가? 아직 안 치웠네. 너무 커서 아직 못 치웠나 봐. 대박. 다 문 닫았어요. 쉬고 있네. 힘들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다 영업 안 하고 문 다 닫았어요. 저도 안 보이네. 완전 깜깜하네. 8시밖에 안 됐는데. 아, 저거 뭐지? 저거 왜 떨어졌어?
어제 이렇게 됐어. 원래
아, 그래? 바람이 많이 부는데 비도 많이 와요, 갑자기. 왜 더 많이 오지? 젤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왜 구급차가 지나가지? 빗줄기가 엄청 심해졌는데? 미치겠다. 빨리 집에 갈게요. 오, 아씨, 비가 별로 안 오는 줄 알았는데 좀 많이 오네요. 택시 불러갑니다. 오늘 자전거 못 타요, 저. 오늘은 우산 안 뒤집어지겠죠? 바람이 좀 세게 불긴 합니다. 다들 택시 기다렸다가 막 갑니다. 퇴근길. 아, 부는다. 아, 저 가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우와, 또 뒤집어지겠다. 우산을 써도 쓴 게 아니네요. 이 택시 잡혔어요. 4분 만에. 택시 타고 갈 수밖에 없는 날씨. 자전거는 꿈도 못 꿉니다. 와, 대박. 코리아 타운 가가지고 저녁 먹으려고요. 다 영업, 어제 영업 안 하는 데 있었는데 오늘은 하겠죠? 근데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 오늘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아직 폭우는 아직 주의 상태입니다. 코리아타운 인팅루에 밥 먹으러 왔어요. 아, 그래도 오늘 우산은 들 수 있고 좋네요. 우산은 안 날아가고 괜찮습니다. 저 어디 가냐고요? 저 치푸치푸에 밥 먹으러 가요. 저기 술도 팔고 뭐 하긴 하는데 그냥 혼자 가서 밥 먹을래요. 비 와도 영업한다. 좋다. 고고. 你们昨天就营业了吗？
昨天没有。
哎，那是吧？台风来，所以是吧？
对，
所以我今天来肯定开嘛，开了。
对对对，今天肯定要开。
但是太大了，人不多。오늘 혼자 왔는데 역시나 어제는 영업 안 했고 오늘은 영업합니다. 밥은 먹을 수 있겠다. 오늘도 쓰고 있어. 한 잔에. 좋네. 넣었어 이랬는데.
아, 1000개 동메달.
와, 동메달? 일본이지? 사장님이 저녁 드신다고 하나 같이 드시자고 해주셔가지고 같이 앉아서 먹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누가 계시냐면 치푸치푸 사장님.
어떻게 되시나요?
둘 다 사장이에요.
아, 네, 사장님 두 분 만나가지고 우연히 주방 담당, 홀 담당 <laughs> 사장님 계십니다.
주방 담당, 홀 담당 사장.
아니, 만난 김에 잠깐만 뭐 태풍 왔는데 어제 영업했어요?
어제 영업했어요.
했어? 아, 저녁에 그럼 문 닫았겠네.
예. 저녁에만 문 닫았어요. 너무 심해가지고.
문 닫아. 아, 저녁에 나도 그 얘기고 13,000이나 다 닫았더라고.
예.
근데 오늘 당연히 이게 한다고 생각하고 밥 먹으러 왔는데 역시나 있어가지고.
오늘 열어야지.
먹어야지.
이제 내일 또 준비도 해야 되고, 식자재 관리도 해야 되고.
여기 식당 이름이 뭐라고요? 아니, 온 김에 얘기하려고요.
치프치프입니다.
왜냐면 한국 사장님이니까.
예, 치프치프.
일단.
아, 이 친구랑은 친구예요, 친구.
네? 아, 친구 얘, 나이 똑같아요.
예.
원업식 도민들도 있고. 일단 저녁 먹고 끄겠습니다.
얘는
아, 그래도 태풍 와도 사람들이 태풍 뚫고 지금 밥 먹으러 오네. 와우, 다행이다. 나도 밥 먹어야지. 뜻밖의 괜찮아, 오늘. 손님 또 온다. 아니, 태풍 때문에 걱정돼가지고 홍철로 왔는데 지금 사람이 계속 와요. 아, 집에 있기 답답하기도 하고 뭐 오늘 저는 출근했는데 퇴근했으니까 또 먹긴 먹어야 되니까. 어? 어제는 아마 태풍 와가 집에서 못 나왔으니까 밖에 식당에 못 나왔을 수 있는데 오늘은 답답해서 집에서 먹기 그렇고 해서 나와서 먹나 봐. 한국 식당 오면 그래도 이렇게 올림픽도 볼 수 있어요. 한 번도 못 봤는데 처음 본다 오늘. 여자 한국 권투 나옵니다. 임예지. 화이팅. <laughs> 왜 사람이 많아가지고 우산이 많네? 다행이다. 장사 잘 돼야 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야, 어떻게 집어가지? 아, 저거 뭐지? 저거 왜 떨어졌어?
어제 이렇게 됐어. 원래 고정되는 건데 바람 불어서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붙여야겠다, 이따가. 할 일이 많아졌네.
원래는 이게 정상이야.
아, 옆에 저게!
얘가 떨어지면서 얘도 떨어진 거야. 링바이 했지?
저 가림막이 떨어져 버렸다. 와,
예. 이게 이렇게 떨어져 버렸어, 어제.
태풍이 엄청 심해가지고.
그러니까 약한 건 아니었어.
알지, 알지. 내가 어제 알지.
아,
안녕, 안녕. 잘 먹었어요. 치프치프 잘 왔다 갑니다. 홍첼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일단 우산은 안 뒤집어져가지고 갈만합니다. 저 우산 오케이. 바람이 어제보다는 안 세요. 바람이 안 센데 왜 이렇게. 코리아타운이고요. 여기는 인팅로예요. 우산보다는 우비가 편한 날이에요. 저기도 이제 대리기사 아저씨들인데 대기하시는 분들도 우비 입고 기다리네요. 오토바이 저렇게 타고, 전동차죠? 타고 있다가 대리기사들 부르면 이제 운전하러 갑니다. 여기에 회식이 많아가지고. 근데 오늘은 거의 없겠죠, 회식이? 비가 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데 비가 많이 와요, 갑자기. 왜 더 많이 오지? 이제 정상 운영을 이제 각 식당에서 하는 줄 알았는데 코리아타운에 보면 서울 야시장에 뒤에 있는 포장마차들은 오늘도 영업 안 했다고 하네요. 어제도 안 했대요. 외부라 가지고 아마 태풍 바람 피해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안 하나 봐요. 오늘도 안 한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아니, 빗줄기가 엄청 심해졌는데? 미치겠다. 빨리 집에 갈게요. 잠깐 보여드리고. 서울 야시장 안에 있는 상점들 다 불 끄고 영업 안 합니다. 지금이 8시 반이에요. 다 안 하네. 평소 같으면 여기 다 매장마다 다 운영했었는데 한 번만 갔다 가볼게요. 우와, 완전 깜깜하네. 8시밖에 안 됐는데. 여기 다 외부 포장마차입니다. 여기 양쪽에 불과 한 1개월 전에 코리아타운 영상 올린 게 있는데 그때랑 다르게 완전 여기는 공연하는 무대입니다. 다 천막도 낮게 내려놨고요. 왜 구급차가 지나가지? 아니, 왜 너무 어두운데? 지금 다 영업 안 하고 문 다 닫았어요. 저도 안 보이네. 너무 어두워요. 이제 저 집에 갈게요. 여기 냉삼 선생 줄 서서 기다리는 거기 포장마차인데 오늘 다 닫았습니다. 일반 실내 식당도 영업을 안 하네요. 포장마차뿐만이 아니고 일부 식당 운영하는데 몇 집들은 안 하네요. 여기 징징, TNT 여기 실내 상점들은 하는데 안경점도 안 하고 몇 군데는 안 하고 대부분 하네요. 실내 상점들은. 밥은 먹어야 되니까 이분들이 영업을 해줘야 밥을 먹죠. 웬만하면 열 수 있으면 열어주면 우리는 좋죠. 이분들도 고생하시지만. 근데 사람이 없네. 다들 집에서 안 나오고 안전 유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 조금씩은 있어요.
인도 식당, 한국 식당, 여기 다 징틴 TNT라고 쇼핑몰입니다. 한국 식당 2, 3층 많아요. 이렇게 나가서 밖에 있는 완샹청이랑 아이친하이 쇼핑몰 두 군데 영업하는지 볼게요. 비가 와서 걱정되네, 가는 길이. 파리바게뜨 영업하고 스타벅스 영업합니다. 실내에서 영업하는 매장들은 일단 오픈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외부에서 하는 식당들이랑 실내의 일부 식당들은 오늘 영업 안 하네요. 여기는 영업합니다. 오세요. 여기 다 한국 고깃집이고 참새방앗간에는 술집이에요. 비 와서 몇 테이블 없네. 여기가 홍치엘리입니다. 편의점이랑 마트는 영업합니다. 저기 앞에 만상성 건물 한 번만 1층만 가볼게요. 8시 좀 반이고 9시 가까이 되는데 영업하는지 볼게요. 그래도 어제보다 바람이 덜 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어제는 막 나무까지 다 떨어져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다 정리했네요. 깨끗하죠, 도로가. 역시 빨라. 상하이는 이래서 좋아요. 너무 좋아, 좋아. 살기 좋아요. 안전하고 짱! 짱! 상하이 짱! 그리고 이제 사람들도 외출을 자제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시민들 의식도 좋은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래서 지금 정도, 오늘 이 밤에 정도는 아마 배달해서 먹거나. 청하꿀 어부 44. 여기 청하꿀이 여기 한국 식당 중에서 고깃집으로 유명해요. 바람도 전혀 안 불고 안전합니다. 만상청 영업하네요. 확인 완료. 영업을 정상적으로 합니다. 안 들어가 봐도 되겠죠? 여기서 보고 지나갈게요. 옛날에 여기 엄청 물이 고여 있어서 도로 운전하기도 힘들었었는데, 이제 괜찮네. 해결했네. 저기 아이치나이는 영업을 안 하네요. 지금 9시 가까이 됐는데. 와, 불 다 꺼졌다.
신호 안 바뀌었는데 막 건너온다. 조심 조심. 아직 빗줄기는 좀 강한 굵게 굵어요. 비가 많이 오는데. 버스에 사람은 거의 없네요. 저번에 9시 왔을 때 여기 조형물 불도 다 켜있고 사람들도 있었는데 비도 오고 불도 다 꺼져 있어요. 하지만 쇼핑몰 안에 영업은 하고 있습니다. 우산 쓰고 다니기에는 좀 바람이 많이 붑니다. 얼른 찍고 집에 가야지. 내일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상하이 아래쪽으로 지금 태풍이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상하이는 내일을 오후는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아니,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laughs> 우산을 들기가 힘드네. 아, 힘들어. 저 쇼핑몰 중간을 뚫고 가야겠다. 외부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안쪽으로 가는 게 안전하겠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화웨이 매장도 몇 명 있네. 수닝 있고 정상 영업합니다. 야, 코로나도 이겨내고 있는데 저기 태풍 때문에 다 못 닫으면 안 되지. 계속 잘 되라, 흥해라, 고고 다 열려 있어요. 사람도 있어요. 저번에 보여드린 건데 애기들이랑 같이 오면 보증금 없이 10분에 15위안 그리고 1분 초과 시 1원 추가해서 이거 자동차 탈 수 있어요. 재밌겠다. 재밌을 것 같다. 라인 프렌즈 왜 쉬고 있네? 힘들어. 할인 행사 하나봐. 딴저치는 70% 할인한단 말이네. 70%부터? 이게 중간에 전등 이쁘게 알록달록한 조명도 다 껐네요. 안전을 위해서 끈 것 같아요.
인형 뽑기도 있다. 애기도 한다. <laughs> 기계 바꿔가지고 아, 귀여운 걸로 골라서 하자 합니다. 이걸로 하자. <laughs> 우와, 엄청 많다. 저는 인형 뽑기 안 해요. 해도 안 걸릴 것 같아가지고. 간식거리입니다. 스트리트 푸드. 꼬치집. 롱마이예샹이라고 여기 야시장이 있었거든요. 여기도 야외 포장마차라서, 그리고 비도 태풍 오고 해서 아예 영업을 안 하네요. 여기도 최근에 임시로 연 야시장인데 다 문 닫았어요. 지금 9시잖아요. 그러면 9시 평일에 비 안 올 때는 하거든요. 다 닫았습니다. 저기 스타벅스, 파리바게뜨, 맥도날드는 일반 매장 실내라서 영업합니다. 어제 바닥에 나뭇가지가 엄청 많았었거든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나뭇가지 다 청소하셨네요. 와, 빠르다 빨라. 아무튼 안전하게 발에 걸리는 거 없이 잘 없어요, 나뭇가지. 맞죠? 와우. 근데 내일은 아마 오늘 밤에 비가 좀 많이 오면 좀 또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지금은 일단은 괜찮네요. 아직 비는 계속 오고 있어가지고 도로에 물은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아직은 조심해요. 여기 나뭇가지 어제 여기 많이 모아 있었거든요. 없다. 저번에 저기 나무가 넘어져 있었는데 치웠겠죠? 치웠겠지? 나무 없네요. 아닌데? 아직 안 치웠네. <gasps> 너무 커서 아직 못 치웠나 봐. 대박. 뿌리채 뽑혀 있어요. 엄마야.
내일 좀 치우려나? 일반 길가에는 없어요. 다 깔끔하게 치웠습니다. 여기 또 한 대 넘어져 있네. 끝까지 오늘 밤에도 집에 있어요. 마트랑 배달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안전 유의하세요. 오, 안마 받으러 많이 오네. 와우. 바람은 많이 안 부는데 우산에 잔재물이 남아있어요. 두 개나. 이게 오늘 아침이나 아마 어제나 엄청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남은 흔적인 것 같아요. 와우. 대참사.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바람 많이 안 불죠? 안전합니다. 얼른 집에 갈게요. 안전하게 집에서 태풍 지나갈 때까지 기다립시다. 내일은 좋아져라. 오늘 그리고 지하철 다 대부분 개통했어요. 다시 운행합니다. 항공편도 일부 다시 운행하고. 아직 비는 많이 옵니다. 응, 어제 강아지 또 나와 있다. 집에 들어가. 안녕. 야야야야. 귀여워. <laughs> 얘 엄청 이쁘죠? 엄청 이뻐, 이 친구. 두 명 있는데 오늘 한 마리밖에 안 보이네. 아, 비가 오는데 왜 안 들어가? 귀엽다. 안녕. 귀여워. 바이바이. 계속 돈다. 왜 이 나무에만 매미가 엄청 많이 오는 거죠? 신기하다. 집에 빗물이 새고 있었습니다. 와, 밖에만 비가 많이 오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여기 받쳐놔야겠어요. 이봐, 물 떨어지죠? 받쳐놔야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